자자자자, 막판입니다. <laughs> 도망자와 가지는 자, 도망자와 가지는 자, 도망자는 재미없죠. 계속 계속 도망가, 다리만 더 아프죠. <laughs> 야, 한 판 더 해. 한 판 더 해.
날 이길 수 있겠냐?
응. 봐봐, 너도 한 번 죽었잖아, 지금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뭐냐고, 나무검 싸움이잖아, 그냥. 이거 누가 건게임이라고 했어. 이게 뭐가 건게임이라는 거냐. 뭐야, 야, 잠만. 야, 잠시만. 야, 나 공격하지 마.
어.
야, 이제 공격해도 돼.
오케이.
야, 너 그러고 체력 늘린 거 다 알아.
잠만.
빨리 줄여. 빨리 줄여.
죽일게, 니 무서워가지고.
빨리 좀 줄여. 아, 진짜 내 샌드백 자식아.
아니, 야, 왜 날 죽이냐고.
아, 실수.
니가 한 번 죽어.
싫어.
아니.
와타시 베시볼 사쿠라 대답해 죽었다.
니가 한 번 죽으라고. 한 번 더 죽으삼.
싫어.
왜?
<laughs> 당연히 안 죽어요. 바보 같은 녀석아. 한 대 맞아, 너. 응? 잘못했어, 안 했어? 엄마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. <laughs>
이제 너 뭐야? 설마 그 전설.
전설에 애들이 계속 가지고 놀다가 손을 베었다던 그 전설에 장난 아닌, 아, 레이지 블레이드 같은 광선검! 일로와! 아이씨, 아파, 아파! <laughs> 잠시만. 되겠다. 회전 회오리, 회전 회오리, 회전 회오리, 회전 회오리. 잠깐만, 왜 맞아요? 잠시만, 잠시만, 유전, 유전, 유전! 라고 할 뻔. <laughs>
마이크 안 좋.
아, 너무 무서워요! 아, 라고 할 뻔. <laughs>
어, 너 이제 안 좋은 거다.
못하죠? 못하죠? 아, 야, 잠시만, 나무검으로 싸우기 금지.
어, 야, 나 나무감으로 가려. 나 나무감다.
안 돼, 님 자식아. 누가 나무검 쓰래. 엄마가 하지 말라고 그랬지. 앙? 아이씨, 왜 그걸 써? 아, 내가 이번 판 너무 쉽게 이길 것 같은데?
너 죽었네, 오히려?
야, 너 나무검 쓰지 마라.
야호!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잠시만. 야, 이씨, 누가 그것을 엄마가 하지 말라고 했지. 야, 누가 그것을 엄마가 하지 말라고 그랬지.
잘 가라.
잘 가라.
너 한번 죽어봐.
싫어.
죽어.
잠깐만.
한번 죽어달라고.
아, 싫어. 내가 날 죽일 거야. <laughs> 어, 뭐야, 나도 나무검이잖아. <laughs> 나무검전이다, 이 자식아. 잠시만, 너 아까 핵 썼지?
왜?
너 아까 왜 멈췄냐? 어이, 봐봐, 저거 스피드 핵이에요.
아니, 뭐.
아이씨, 이거 뭐냐고. 야, 갑자기 장전이다 하면서 발사하는 게 어딨냐고. 하지만 너가 더 손해죠. 아무것도 못하죠. 똥꼬 한 대 더 맞아.
못 봤어.
<laughs> 아이, 뭐야, 왜 죽었냐, 너. 똥, 꼬, 바사삭.
왜 여기서 나타나?
잠깐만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이게 뭐냐고. 야, 검.
이제 다시
야, 애초에 검으로 죽인다는 게 상식으로 말이 안 되잖아. 어?
<laughs> 절대 여기 안으로 들어와.
그래, 안 그래? 아이, 잠깐만. 아이, 빨리 나와, 하남자. You are make 하남자? Yes, I do.
누가 날 죽였어?
바로 너다. 간다, 막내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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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응, 뒤졌는데. 여기 있니, 너?
아이, 잠시만, 이거 너무하잖아. 잠시만요. 근데 일단 회전 회오리, 회전 회오리, 회전 회오리. 잠시만, 이게 진짜 통하잖아. <laughs>
알아.
아니, 이게 뭐야. 오지 마세요. 오면 에네르기파 날려버릴 거야. 에네르기파! 아이, 잠깐만. 에네르기파가 아무 소용도 없었어. 도망쳐! 아, 잠시만, 나 안 썼다고! 하라방 탱구야, 이씨. <laughs> 누구인가? 누가 그게 안 좋다고 하라방 탱구라고 앉아있어. 일로와, 일로와. 난 절대 점프를 하지 않는 남자. 일로와. 누가 혼자 죽이나 했죠. <laughs> 어딨노?
너 이거 헤드헌터지?
아니? 야, 봐봐. 나 투명이야. 봐봐요. 저 무기가 없어요.
뭔가 보이네. 너 이제 뭐야?
안 알려줘요. 봐봐요. 저 무기가 없어요. 사실 뻥이에요. 안녕히 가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귀여웠어요. <laughs>
너 벌써 이제 곧 있으면은 빵이지?
아닌데? 아니, 좀 오지 좀 마. 나 무서워. 아니, 오지 마! 오지 마! 이씨, 이게 뭐냐고. 하... 에네르기파 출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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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, 죽일 수 있었는데. 야, 원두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는데 싸울까?
난 지금 외나무 다리가 아니지. 똥나무 다리지.
통나무 다리. 그래, 그거야. 너의 마음을 더 이끌어! 야, 나 가고 있으니까 기다려. 오호, 이 자식이 어디서 승의없게. 시호! 안녕하세요. 아, 이쪽이에요.
<laughs>
점프! 점프! 아! 잠깐만!
누가 없는.
야, 도끼 대 검. 야, 잠깐만. 나 검이 없어요. 라고 할 뻔?
야, 좀 조용히 말해.
싫어. 사실 뻥이야.
끊고 밖에 맞아?
아니야. 아, 진짜 빡게 맞자고 해가지고 저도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시온이 뒤통수 맞히고요. 옆통수 맞히고요. 앞통수 맞히고요. 도망가줍니다. 아, 죽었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맞춰? 이거 어떻게 맞춰? 안 되겠습니다. 방해? 방해다, 이 자식아! 나이스.
연결이 되지 않.
아, 진짜. 아, 전화 방법까지 쓴다? 그럼 안 되잖아요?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. 잠시만. 잠시만, 우리 휴전을 갖자, 시원. 죽어야죠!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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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시원아. 어디 도망가. 어디서 그걸 써? 밑장빼기냐? 도망치네요. 도망치세요. 어차피 못 맞춰요. 크크로 빙봉 매직 봉. 아, 살려줘. 아, 야, 이게 어딨어? 이 치사 빵꾸잖아. 치사 빵꾸 똥꾸 자식아. 짜, 씨, 치사 빵꾸잖아. 이 자식아, 치사 빵꾸는 안 되지. 응? 이게 치사 빵꾸 먼저 했다. 뭐야, 쟤. <laughs> 승리. 아, 뭐야, 시원아. 별거 아니었네. 저기요. 저기요? 빨리 시작하시죠. 다음 판, 막판이니까. 그러면은 이번엔 결정이 안 난대요. 모두 안녕!